자, 3학년 1반 친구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 과제가 생각보다 좀 많았는데요. 어떻게 좀 다들 해결을 하셨나요? 혹시나 좀 어려운 친구들은 <laughs> 아시겠지만 뒤에 보면 해답은 있습니다. 해답은. 근데 뭐 답만 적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진짜 어떤 규칙이 있는지를 파악하고 이해를 하고 답을 찾을 수 있는지가 사실은 중요한 목표가 되겠습니다. 실제로는 여러분이 지금 배우고 있는 이 단원 자체가 뭐 도형 속에서 또는 생활 속에서 라고 그냥 말은 되어 있지만 여러분이 옛날에 배웠던 등차수열, 등비수열, 등차수열의 합 뭐 이런 걸 복습을 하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수능 특강을 여기 해당하는 부분들을 수업을 듣게 하면 좋겠는데 이제 실용수학이라는 이 수학 과목 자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내신 시험을 쳐야 되는데 교과 진도표와 실제로 우리가 어떤 수업에 의해서 어떤 시험을 쳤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수능 특강을 여러분한테 수업을 듣게 하고 시험은 이 책에서 낸다 뭐 이런 식으로 또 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 하면 또 다른 여러분한테 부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 책을 그냥 일단 수업을 하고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수능 특강 강의를 지금 조금 여유가 있을 때 집에서 틈틈이 좀 들으면서 수능 특강 그 수원이나 이런 부분을 좀 학습을 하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마음 같아서는 수능 특강 수업을 하고 싶은데 조금 무리함이 있음을 여러분 좀 이해해 주시고 이 이후에 배우는 과정에 보면 등차수열이나 등비수열을 아주 원초적으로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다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어쨌든 양해하시고 이 수준이 왜 이래 <laughs> 이런 거 조금 양해를 하시고 수업을 좀 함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2학년 때까지 내가 수열을 제대로 공부 못했던 친구들은 이번 기회에 천천히 다시 한번 공부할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과제물에 대해서 잠깐 안내를 드리는데요. 여러분들 혹시나 과제물 어떻게 제출해야 되나 하는데 이 책 자체의 문제를 풀어서 찍어내면 과제물이 이렇게 세 페이지일 때 하나, 둘, 세 개를 여러분이 제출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이런 백지가 있을 때 예를 들어서 페이지 14쪽에 열린 교실 3과제다 이렇게 쓰고, 그쵸? 거기에서 뭐 1번 직사각형 모양 일 때 뭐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이다. 여러분이 이용이 한 과제죠, 그쵸? 이렇게 있을 때 이거는 어떻게 설명을 할 거다 이렇게 빈 종이에 쓰는 겁니다. 2번은 사다리꼴 모양이다. 그랬을 때 n번째 사다리꼴 모양 일때 n번째는 어떤 모양일 것이다. 어떤 모양일 것이다. 그래서 점의 개수가 몇 개다 하는 이런 풀이를 쓴 다음에 이 부분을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한테 전송하면 과제물 제출하는 방에 제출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뭐 여러분 과제 올린 거에 대해서 제가 피드백을 달아 놓을 테니까 좀 수정을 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 과제물 조금 틀렸긴 했다고 뭐 막 뭐라 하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과제물 제출하시면 거기에 맞춰서 제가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생활 속의 규칙적인 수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자, 읽어보시면 여러분 대충 이해가 됩니다. 같은 물건을 살 때는 사는 물건의 개수가 늘어남에 따라 지불해야 되는 물건값이 일정하게 증가한다. 그 과자 300원짜리, 없죠? 미안해요. 500원 또는 1000원짜리 과자가 있다라고 봅시다. 1000원짜리 과자라고 합시다. 그때 두 개 사면 어떻게 됩니까? 2000원이겠죠. 세 개 사면 3000원. 물론 마트에 따라서 뭐 2 플러스 1, 3, 3 플러스 1, 2, 1 플러스 1 이렇게 하면 달라지겠지만 수학나라에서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런 게 없다라고 가정했을 때 일정하게 값이 증가한다는 거죠. 이처럼 일정한 수를 더하는 규칙에 따라 얻어지는 수. 뭐죠? 일정한 규칙에 의해서 꼭 뭐 더한다라는 말이 좀 애매합니다. 근데 여러분 알다시피 음수도 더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여러분이 이전에 배웠던 등차 수열을 설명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등차 수열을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구나. 자, 생각의 창 해봅시다. 수위가 50m인데 1시간에 1m씩 수위가 낮아진다. 그러면 원래 50이었는데 1시간 지나면 1m 낮아졌어요. 얼마가 되죠? 네, 49가 되겠죠? 같은 맥락 또 1m 낮아졌다.
또 1m 낮아졌다. 이거 뭐 쓰는 게 부끄러울 정도다. 그죠? 이렇게 빼기 1씩의 관계가 있다. 그쵸? 그러면 n시간 지나면 어떻게 될까? n시간 지나면 수위가 마이너스 1을 n번 곱한 것만큼 줄어들겠죠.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하자면 원래 수위가 50이었으니까 50에다가 여기선 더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그쵸? 음수를 더한다라는 겁니다. 간단하게 나타내면 50 빼기 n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쵸? 근데 우리가 옛날에 배울 때는 이걸 뭐라고 했어요? AN이다 라고 했는데, 사실 이 실용수학이라는 과목 자체가 이제 전문계들이 배우는 과목이기 때문에 등차수열이라는 용어도 사용하지 않고 이 AN이라는 이 서수, 몇 번째 수다라는 이 기호 자체도 쓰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시다시피 n번째 수라고 그냥 <laughs> 말로 해놨죠. 그렇죠? 하지만 우리는 이 n번째 수가 뭐라는 걸 안다? AN이라는 걸 알고, 요것도 간단하게 해서 첫 번째 수 A1, 그쵸? 그 다음에 n-1d, 여러분 알고 있는 등차 수열의 일반항 공식이 되겠죠. 맞죠? 일반항 공식 복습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규칙을 표현하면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죠. 원래 최초의 수가 있을 때 여기 첫 번째 수를 A라고 했다. 그쵸? 요것도 A라고 하면 되겠다. 그쵸? 그다 D 더하고 D 더하고 D 더하고 D 더하고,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했죠? 공차라고 했다. 맞죠? 그래서 혹자는 등차 수열이 아니고 공차 수열이라고 하던데 그런 실수는 하면 안 되겠다. 그쵸? 일정한 차를 공차라고 하고 그걸 만족하는 수열을 우리는 등차 수열이라고 한다라는 거죠. 네, 오늘 선생님이 강의를 좀 많이 녹음하다 보니까 또 타이밍을 잘 못 잡았네요. 혹시나 또 종이 치더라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등차 수열이라는 걸 아주 이렇게 단순한 <laughs> 이야기를 통해서 복습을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일반항을 기억하면 되겠죠. n번째 항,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이런 식으로 되니까 n번째는 아마 이렇게 될 거야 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열린교실 4 당연히 과제물인데요. 과제물이 되겠고요. 조금 수준이 낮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쩔 수 없이 여러분 이 교과목이 이제 책정이 돼 있기 때문에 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다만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게 등차 수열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시험 문제를 낼 때는 등차 수열에 대한 조금 2학년 때 배웠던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도 여러분 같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되는 문제를 선생님이 이 부분에 해당되는 문제를 우리가 또 같이 풀 수 있게끔 한번 좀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달력을 한번 볼게요. 달력. 일요일 날짜를 보니까 6, 13, 20, 27이다. 그쵸? 즉, 달력에서는 7일마다 반복이 되기 때문에 어떤 규칙을 갖고 있다 지금? 플러스 7 규칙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더 나가보면 그 이후의 숫자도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맞죠? 맞습니까? 그러면 첫 번째 항이 6이고 공차가 7일 때의 등차 수열을 생각하면 되고 열 번째 수 당연히 알 수 있겠죠. 맞죠? 일반항도 여러분 알 수 있을 겁니다. 같은 맥락에서 만약에 어떤 숫자 28로부터 대각선 위로 우리가 숫자를 차례대로 써봤더니 이런 규칙이 있더라. 그러면 어떻게? 마이너스 6, 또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씩이죠. 그쵸? 제일 첫 번째 항이 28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6일 때의 등차 수열을 생각을 해보면 된다 이 말입니다. 죄송합니다. 안 보였네요. 그죠? 자, 아래쪽에 있어서 제가 착각했네요. 자, 이겁니다. 다시 한번 요 부분에 해당하는 거고요. 교과서에 있으니까 여러분 다 보고 계셨죠? 그쵸? 이 숫자들의 차이는 마이너스 6이다. 그렇다면 처음 첫 번째 항이 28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6인 등차 수열일 때 일반항도 여러분 구할 수 있을 것이고 일곱 번째 수는 실제로 일곱 번째 수를 찾아도 되고 일반항을 구한 다음에 7을 대입해도 여러분이 구할 수 있겠죠. 그렇죠? 예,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미 등차 수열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 또 다른 문제인데요. 자, 이런 경우는 어떨까라는 겁니다. 여러분 또 알고 있는 겁니다. 등차 수열이 나왔으니까 일정한 수를 곱하는 규칙. 아, 그러면 이놈은 아마도 무슨 수열이겠다? 등비수열이겠다. 등비수열. 등비수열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소문을 세 사람들한테 낸답니다. 뭐 약간 느낌이 행운의 편지 같은 느낌이 나죠. 아, 그건 아니고. 자, 이 친구가 세 명한테 소문을 냅니다. 그러면 어떻게? 또 이 친구도 또 다른 세 명, 이 친구도 또 다른 세 명, 이 친구도 또 다른 세 명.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러면 그 소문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 처음에는 한 명이지만 다음날 곱하기 3. 그 세 명이 또 세 명씩한테 전달하니까 곱하기 3. 그래서 1, 3, 9. 아, 여러분 알다시피 그 다음은 또 곱하기 3이라는 규칙에 의해서 소문을 아는 친구들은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n번째 날일 때, n번째 날. 첫 번째 날일 때 한 명이었기 때문에, 그쵸? 두 번째 날에 곱하기 3, 3을 한 번 곱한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n번째 날 소문을 알고 있는 사람은 초항이 1이고 공비가, 지금 이 공비가 3일 때죠, 맞죠? 근데 n번째니까 여러분 알다시피 n- 한 번을 곱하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결론적으로 3의 n-1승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실제로 여러분 알다시피 등비 수열의 일반항은 어떻게 된다? A의 R의 n-1승이다. 이게 초항, 제일 첫 번째 항이 되겠죠? 요놈이 공비가 되겠다, 맞죠? 예, 공비. 예, 요렇게 이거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밑에 마찬가지로 아주 원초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항이 A일 때 그 다음 항, 그 다음 항 정확히 R씩 곱한다. 그렇기 때문에 n번째일 때는 R을 n번 곱하는 게 아니라 첫 번째 R이 없는 상태에서 R을 곱해 나가기 때문에 n번째는 n-1번 R을 곱하게 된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 알고 있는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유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또 밑에 보시면 도전 곱하기 2 번개 모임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친구들과 참여인원이 매일 2배씩 늘어나는 번개 모임을 한답니다. 뭐 요즘에 플래시몹 맞죠? 플래시몹이라는 걸 하죠. 플래시 번개. 예. <laughs> 정말 한글로 표현하면 번개 모임이 된답니다. 그래서 뭐 정해진 아이돌 댄스를 뭐 그냥 지나가는 행위처럼 하다가 정같은 시간에 누가 노래가 탁 나오면 같이 팍 나와서 춤추는 거 영상 보신 적 있죠. 그 플래시몹을 하고 있다. 진행 방법이랍니다. 첫 번째는 한 명이 춤을 추고, 맞죠? 1분간. 두 번째는 두 배가 일어나서 또 그것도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계속 한답니다. 그러면 이 번개 모임이 어떻게 되겠느냐? 뭐 여러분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의 형태가 되겠죠, 맞죠? 그러면 우리가 한 달째 30일, 마지막 한 달이 30일이라 가정하면 30일이 되면 2에 29승의 인원이 모이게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맞죠? 그래서 그렇게 된다라는 거. 곱하기 2라는 게 정말 단순한 규칙이지만 한 달만 지나도 어마어마한 양이 된다라는 겁니다. 뭐 그걸 한번 여러분 실제로 한번 느껴보라는 거고요. 뭐 이거 여러분 이것도 정리해서 여러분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죠, 맞죠? 선생님이 이렇게 숙제를 다 해버렸네요, 그죠? <laughs> 다 해버렸는데, 아까 전에 이 열린교실 4는 대략적으로 힌트만 드렸으니까 여러분 직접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말은 했지만 여러분이 직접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과제물은 4번, 6번, 5번은 제가 풀어버렸네요. 등비수열 설명하면서. 자, 그 다음에 추가로 오늘 하나 더 하면 피보나치 수입니다. 피보나치 수. 피보나치라는 이탈리아 사람이 만들었다 해서 피보나치인데요. 여기 있네요. 피보나치라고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이 삼반서라는 책을 이 사람이 냈는데 여기 이렇게 이런 숫자를 표현을 했습니다. 정확한 피보나치 수는 0부터 사실은 시작합니다. 0, 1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뭐 이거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실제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이렇게 시작을 하죠. 예, 그래서 토끼 수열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어떤 혹자들은. 근데 이 피보나치 수열을 이 사람이 일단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피보나치 수열의 규칙은 요 밑에 여러분 나와 있다시피 어떤 규칙을 갖고 있다?
앞에 존재하는 두 개의 수를 더하면 그 다음 수열이 됩니다. 그 다음 수열의 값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두 개를 더하면 또 다음 수가 되죠. 맞죠? 같은 맥락으로 또 그 다음 두 개를 더하면 또 그 다음 수가 된다. 그 다음 또 어떻게 하면 된다? 또 두 개를 더하면 다음 수가 된다. 규칙은 간단하죠, 맞죠? 앞에 있는 두 개를 더하면 그 다음 항이 된다라는 규칙입니다. 피보나치 수. 그래서 여기 막 좀 어려운 말로 이렇게 표현이 돼 있는데 이게 이 한글로 돼 있으니까 더 어렵죠? 보통은 어떻게 된다? 어떻게 한다? A n-2 더하기 a의 n-1은 an이다. 뭐 이렇게 많이 씁니다. 또는 이 숫자는 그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쨌든 앞에 두 개를 더하면 다음 게 나온다라는 여러분들은 이렇게 일반항을 쓸 수 있겠죠, 맞죠? 대신 첫 번째 항은 1, 두 번째 항도 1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수열의 귀납적 정리라는 거 여러분 배웠었죠, 그죠? 그거를 이렇게 피보나치 수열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이거를 여러분 여러분들은 배우지 않지만 점화식이라는 풀이법에 의해서 이거를 일반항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괴상한 사실은 황금비에 해당하는 그 숫자들을 적용을 해서 일반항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수열의 귀납적 정의로 표현된 녀석을 AN은 해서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식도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궁금한 친구들은 인터넷에 한번 찾아보면 좀 복잡한 피보나치 수열을 유도하는 과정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는데, 이 단원에서 그냥 우리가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생각하면 피보나치 수열, 즉 피보나치 수의 나열이 1, 1, 2, 3, 5, 8, 13, 21, 34, 55, 89, 144, 233 이런 식으로 나간다. 그렇다고 이걸 외울 필요 없이 1, 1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1, 1을 알고 있대 앞에 있는 거 두 개 더하면 다음 게 된다. 그럼 세 번째 피보나치 수의 세 번째가 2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은 3, 두 개 더하면 5, 두 개 더하면 8, 두 개 더하면 4. 조금 시간은 걸리지만 몇 번째 수를 구하라고 하면 여러분이 계속 두 개를 더하면 된다는 겁니다. 즉 세 번째 수부터 바로 앞에 두 항의 합이 그 다음 항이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했더니 이 숫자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 숫자들이 어디에 있더라? 꽃잎에 나타나더라는 겁니다. 꽃잎에. 자, 물토란의 꽃과 칼라 릴리의 꽃은 사실은 통꽃입니다. 통꽃. 수학쌤이지만 꽃을 사랑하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laughs> 통꽃입니다. 그래서 꽃잎이 여러분 보시다시피 한 장짜리입니다. 한 장짜리. 예, 한 장짜리죠. 한 장, 한 장. 이 피보나치 수열이 맞는 꽃을 찾아놓은 겁니다. 꽃잎이 꽃기린이라는 것은 두 장짜리. 연령초는 하나, 둘, 셋. 닭의 장풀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세 장짜리. 매발톱은 어떻게 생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짜리입니다.
코스모스 세보세요. 8개. 근데 문제는 코스모스는 제가 한번 세봤는데 뗄 때마다 다릅니다. 7개짜리도 있고 6개짜리도 있고 막 9개짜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8개짜리 있더라는 거고요. 시네나리아 이거 하나씩 한번 세보시면 13장입니다. 13장. 그래서 이렇게 좀 복잡한 꽃들은 정확하게 모두가 8이고 모두가 13이지는 않습니다. 13인 경우도 있고 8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피보나치 수열의 수만큼 꽃잎이 있는 꽃들이 상당히 많더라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미술 시간에 나도 모르게 그리는 그림, 꽃그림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간단하게 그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그리는 애들이 있습니다. 이게 너무 못생겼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laughs> 해바라기 이런 거 막 여러분 그리죠, 그렇죠? 이렇게 어쨌든 이건 뭐 우스갯소리로 한 거고요. 피보나치 수에 해당하는 꽃잎을 가진 꽃들이 상당히 많더라라는 겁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자연에서 선택하고 있는 수들이 피보나치 수를 선택하고 있는 아이들이 상당히 많더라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참고로 피보나치 수에 대한 유튜브 URL을 공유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볼 수 있게끔 이번 시간에 공유를 하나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피보나치 수에 해당하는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꽃잎 가지수 세는 거 있죠? 이 과제물입니다. 여러분 직접 세야 됩니다. <laughs> 직접 한번 세보시고요. 피보나치 수 과제물. 계단에 오르는 경우의 수입니다. 계단에 오르는 경우의 수. 이것도 희한하게 피보나치 수열을 따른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일단은 여러분 과제로 내드릴 텐데 다음 시간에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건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게 유명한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나선 모양인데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앵무조개 모양입니다. 그죠? 피보나치 수를 이렇게 나열한 데도 있고요. 이게 상당히 큰 수의 피보나치 수다. 그죠? 그 다음에 뭐 서로 다르게 교차하는 8열과 13열 나선, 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그쵸? 제가 공유해드리는 피보나치 수 관련한 그 세계 수학회에서 만든 그 홍보 영상을 보면 무슨 말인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사실 이거 애들한테 많이 시키는 건데요. 앵무조개 모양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콤파스를 갖고 있으면 좋은데요. 콤파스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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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름의 크기를 변화시켜서 그림을 그리면 피보나치 모양에 다른 쉽게 말하면 암모나이트 모양, 암모나이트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동그랗게 원을 그리는 게 있고 직선 모양을 그리는 게 있고 이거는 반대쪽으로 원을 그리는 게 있죠. 그렇죠? 반대쪽으로 원을 그리는 거. 이걸 한번 디자인처럼 한번 해보자라는 겁니다. 요것도 여러분 과제물입니다. 해서 다음 시간에 여러분 제가 그 연계해 놓은 URL을 보면 아, 이것뿐만 아니라 해바라기 꽃씨의 배열 모양이 이거 여기 교차하는 이걸, 그 다음 솔방울에서 나가는 나선 모양, 그 다음에 파인애플 무늬 모양, 이런 것들이 피보나치 수열에 의한 모양을 따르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URL을 제가 또 공유를 한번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제가 좀 많긴 한데요. 여러분 조금만 생각하면 좀 할 수 있고, 조금 어려운 과제, 이거는 뭐 여러분 그림 그리듯이 하면 되고요. 이 8번 과제가 조금 어렵긴 합니다. 이 8번 과제 여러분이 한번 주의 깊게 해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규칙적인 숫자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등차수열, 등비수열에 해당하는 것과 피보나치 수열에 해당하는 부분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 토끼 수열이라는 이유도 거기 영상물에 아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참고해서 한번 보시고, 질문을 통해 조금 어렵거나 궁금한 부분들이 있다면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시면 선생님이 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19쪽까지 학습해 보시고 과제물들 잘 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